7월 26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하늘은 맑고 태양은 이글이글 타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평온한 하늘 너머 남쪽 바다는 지금 전혀 다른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거대한 태풍들이 만들어낸 소용돌이 구름이 남해를 뒤덮고 바다는 들끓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태풍들은 북태평양 고기압이라는 거대한 벽에 가로막혀 더 이상 북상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불과 하루 전까지만 해도 트리플 태풍이었던 상황은 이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블 태풍, 그리고 머지않아 단 하나의 태풍만 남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한편 육지에서는 기온이 폭발적으로 오르며 사상 첫 40도를 넘긴 지역도 등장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태풍과 폭염이 동시에 숨을 고르는 듯한 위태로운 균형 속에 있습니다. 오늘 날씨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강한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덮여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면 남쪽 해역에서는 태풍들의 짙은 구름이 소용돌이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쪽에 있는 태풍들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장벽에 막혀 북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중 태풍 제7호 프란시스코는 7월 25일 15시에 열대 저압부로 약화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트리플 태풍은 하루 만에 끝나고 다시 태풍 8호와 9호의 더블 태풍 상태가 되었습니다. 7월 25일 금요일 일 최고 기온은 경기도 광주 퇴촌에서 40.5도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들어 처음으로 40도를 넘긴 날입니다. 가평, 하남, 용인 등 경기도 내륙 지역도 39도를 넘었습니다. 이러한 폭염은 산맥을 넘어 불어온 남동풍이 고온 건조한 바람으로 변하는 팬 현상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날 일 최저기온이 가장 높았던 곳은 제주도 서귀포로 28.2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야간 최저기온이 30도에 육박하는 초열대야 수준의 기온입니다. 기상청 특보 발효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7월 26일 토요일 06시 기준 우리나라 거의 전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져 있으며 특히 서울을 비롯한 대부분 지역에는 폭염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폭염특보가 내려지지 않은 지역은 강원도 태백과 한라산뿐이며 이 지역에도 폭염특보가 내려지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 남쪽 해역에 발효됐던 풍랑주의보는 점차 그 범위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는 멀리 남쪽에 있는 태풍의 영향 때문입니다.
다음은 미군 합동태풍정보센터 발표입니다. 발표 시각은 한국 시간 기준 7월 26일 03시입니다. 태풍 제7호 프란시스코는 열대 조합부로 약화되었고 태풍 제8호 꼬마이도 역시 곧 열대 조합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 발표에 따르면 26일 15시경 태풍 8호 꼬마이가 열대 조합부로 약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태풍은 제9호 크로사뿐이며 현재 열대 폭풍 수준입니다. 기상청 태풍 예상 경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태풍 제7호 프란시스코는 7월 25일 15시 대만 북동 해역에서 열대 저압부로 약화되었습니다. 이로써 트리플 태풍에서 더블 태풍으로 바뀌었지만 이마저도 오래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 제8호 꼬마이는 7월 26일 15시 열리본 오키나와 부근에서 열대 저압부로 약화될 예정입니다. 태풍 제7호는 한 발 앞서 열대 저압부가 되었고 이 두 열대 저압부는 서로 매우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두 열대 저압부가 1000km 이내로 접근하게 되면 후지와라 효과라고 불리는 상호작용 현상이 발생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태풍 7호는 대만 북부, 태풍 8호는 필리핀 루손섬 부근에 있었습니다. 필리핀 인근에 있던 태풍 제8호는 제7호와 함께 회전하며 북상하고 있습니다. 결국 두 열대 조합부가 하나로 합쳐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후지와라 효과는 2021년 4월 9일 호주 서쪽 해역에서 두 열대 조합부 간에 실제로 나타났던 현상입니다. 가까이 위치한 두 열대 조합부는 서로를 중심으로 회전하거나 멀어지며 때로는 한쪽이 다른 쪽을 흡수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사이클론 세로자는 열대 조합부 23U와 함께 회전하며 결국 23U를 흡수하게 됩니다. 이를 마치 사이클론이 다른 열대 조합부를 사냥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7월 27일 일요일입니다. 저기압 중심이 하나로 보입니다. 이는 두 열대 조합부가 하나로 합쳐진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심기온이 높아지고 등압선 간격이 넓어지면서 공기를 끌어들이는 기압 경도력이 약해지게 됩니다. 북쪽에는 여전히 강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으며 약해진 열대 저압부는 더 이상 북상할 동력을 잃은 것으로 보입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우리나라 상공에 완전히 자리를 잡으면서 무더위와 높은 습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고기압은 고온 다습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반도 전역은 숨이 막힐 듯한 더위 속에 놓여 있고 남쪽 해상에서는 열대저압부가 북상하지 못한 채 오랫동안 정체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제9호 태풍 크로사가 위협적인 모습으로 남해상에 머물고 있습니다. 크로사는 캄보디아가 제출한 이름으로 학을 뜻합니다.
위성 영상에서 보면 중심 부근의 등압선 간격이 매우 조밀하고 강풍 반경도 넓어 매우 강한 태풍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강한 태풍도 북태평양 고기압의 벽 앞에서는 쉽게 북상하지 못합니다. 그 결과 태풍은 에너지를 품은 채 제자리에서 정체하게 되고 주변으로 따뜻하고 습한 공기만 계속해서 우리나라로 밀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남동풍이 불게 되면 서쪽 내륙 지역은 산맥을 넘는 바람에 의해 팬 현상이 발생하면서 기온이 갑작스럽게 치솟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지역 저기압 중심은 중국 상하이 인근에 머물고 있으며 그 여파로 우리나라 일부 지역에는 약한 비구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상 모델 분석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GFS 모델에 따르면 중국 동해안 부근에는 반시계 방향의 소형 저기압이 포착되고 있지만 우리나라에는 뚜렷한 비구름이 걸려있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반면 독일 아이콘 모델에서는 상하이 부근에 보다 강한 저기압이 형성되어 있고 제주도와 서해안에는 비교적 뚜렷한 비구름대가 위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처럼 열대저압부의 경로나 태풍의 진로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위치와 강도 변화에 따라 급변할 수 있습니다. 아직 5일 이상 앞선 시점의 예측은 유동성이 매우 크고 불확실성이 높다는 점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기상청의 중기예보를 보면 서울, 경기, 강원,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흐리거나 구름이 낀 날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7월 30일부터 8월 4일까지 강수 확률은 약 40% 정도로 간헐적인 비가 예상됩니다. 이처럼 흐린 날씨는 남쪽 해상에서 정체하고 있는 열대저압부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호남, 영남, 제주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부산, 울산, 경남 등 영남 해안 지역은 강수 확률이 30% 수준으로 조금 낮지만 전반적으로 흐리고 습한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폭염이 계속되는 요즘 뜨거운 햇볕을 피할 수 있는 흐린 날씨가 오히려 더 반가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가 오지 않더라도 높은 습도로 인해 불쾌지수는 여전히 높고 체감온도 또한 쉽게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실내외 모두에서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할 시기입니다. 제9호 태풍 크로사의 경로와 북태평양 고기압의 움직임은 앞으로의 중장기 날씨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신 기상정보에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